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복 받으실 거예요. 아이씨. 고추장 두 개만 넣지, 바보야. 어떻게 할래? 어, 더워. 어, 맛있다. 매우면서. 아, 좋겠다. 존나 맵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왜 세 개 넣어가지고 고추장을. 아, 바보 바보. <laughs> 존나 매워요. <laughs> 두 개만 넣으면 딱이었는데 <laughs> 레시피대로 하지, 바보야. 부글부글부글 부글부글. 물만도 없어요. 아, 오뎅. <coughs> 오뎅 맛있네.
맛있다. 아, 잠깐만. 치즈 다 어디 갔어? 어, 여기 있네. 라면에 숨었다. 깽깽이 이거 줘요. 깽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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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진다. 오, 치즈. 오, 치즈. 아까 거기서도 치즈 갖고 올걸. 찜닭집. 이거 봐, 이거 봐. 300명 됐다, 여러분. <laughs> 나 이럴 줄 알았어. 200명 늘었네. 아니다, 아니다. 100명인가? 100명 늘었나? <clears throat> 주님 털 쉬러 갔어요. 이제 방송은 나 혼자 하고 끄래요. 오늘은. 안 그래도 맛있네요, 지금. 많이 먹을게요. 아, 콘 순치즈 먹을걸. 이거 말고. <clears throat> 여기 소화제 엄청 많아요. <laughs> 자, 자. 치즈 맛있어.
근데 네모난 치즈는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이런 맛 안 나죠? 이렇게 쫀득쫀득 안 하지? 아, 요새 나 매운 거 늘었어, 여러분. 겁나 잘 먹네. 겁나 매워. 아, 치즈, 여러분, 치즈에 어묵. 아,
마셔.
아, 오, 매운 게 갑자기 확 들어왔네. 볶음밥, 이거는, 이거 오이는 볶음밥 별로던데. 왜? 먹어보게?
그래, 한번 나와봤다.
응.
우리 마누라 또 혼자 또 쓸쓸하이 뭐 너무 왜소해 보일까봐 내가 든든하게 지켜주려고 내가 나왔지. 우리 마누라 너무 왜소한 것 같아.
먹어봐. 여보도 맛있어.
혼자 쓸쓸하네.
매우면서 맛있어.
어? 이 쫓겨난 기, 이 향유고래만한 기. <laughs> 닉네임에 향유고래 얼마, 향유고래가 얼마 큰 줄 아나? 새끼. 향유고래는 이 박치기 선수야. 알지? 그래.
먹어봐.
개복치만한 기. 그래, 한 그릇 갈까?
응. 괜찮아. 괜찮아.
어떤 게 괜찮노? 오뎅, 라면 뭐 어떤 게 괜찮노?
난 라면. 아니, 어묵.
아, 씨발 다 똑같은 것 같은데.
<coughs> 아니야, 진짜 맛있어. 먹어봐. 진짜, 진짜. 그냥 맹세. 지금 계속 먹잖아, 나 지금.
느낌 쎄한데.
아니야, 여보. 아니, 털지마. 진짜 안 매워. 아, 뭐지. 손가락은 잘 깔아놓은 거, 씨. 난리야, 진짜.
왜? 별로야?
나 이거 먹을래.
이거 마셔. 이거 얼음 이거 먹을래?
됐어.
다 먹어. 괜찮은데?
아우, 개복치 먹는 느낌이야. 아, 향유고래가 이 지구상 싸움 랭킹 3등이야. 10위가 백상아리, 9위가 그거 백상아리 잡아먹는 그 뭐고 고래, 무슨 고래고, 백상아리 잡아먹는 고래 있잖아. 어? 나 생각이 안 나노. 바삭하게 외우고 있었는데. 그래, 범고래. 8위가 혹동고래. 그 다음에 7위가 하여튼 뭐 고래, 망치고래인가 있어.
와, 치즈 큰 거다, 여러분.
5위가 향유고래.
치즈 먹어, 여보.
향유고래가 이 대갈박이 존나 크면서 길쭉하면서 이렇게 망 해가지고 다 박아버려 그냥.
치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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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4위가 흰수염고래. 그래. 향유고래 세다잉. 그래. 아니, 저 향유고래가 있어가지고. 향유고래 저 빠진 거 존나 웃기네. 랭킹 1위는 복부인이지. 그래. <laughs>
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긍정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